네, 안녕하세요. 코인열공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스테픈코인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스테픈코인은 호주의 파인드 사토시랩이 제작한 서비스인데요. 해커톤 대회에서 4등을 한 솔라나 기반 근본 프로젝트입니다. 스테픈은 기존 공개되어 있던 플랫폼과는 달리 실제로 걸어다니며 토큰을 획득하는 신선한 경험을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P2E와는 달리 M2E로 움직이고 걸으며 요구사항을 충족해 토큰을 얻는 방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스테픈 홈페이지를 통해 구매한 NFT 운동화를 이용해서 GPS가 켜진 상태에서 걷고 달리면 움직인 만큼 보상을 스테픈 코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NFT 운동화는 종류가 다양하고 나만의 운동화를 만나 걸으면서 수익을 쌓아 기존 방식에선 경험해 볼 수 없는 것으로 색다른 재미에 흥미를 느낀 트레이더들은 이미 플레이를 하고 있는 상태이죠. 사이트 내에선 NFT 운동화를 구매해 걷기에 참여한 사람들이 실제로 이동한 거리 그리고 소모된 칼로리의 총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플랫폼 자체에 관심을 보이고 참여하는 이용자의 수가 점차 증가하고 있으며 디스코드에 참여한 유저도 꾸준히 증가해 지속적으로 스테픈코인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증가할 것이라 예측이 됩니다. 로드맵을 살펴보면 2021년 프로젝트가 시작되어 2022년인 현재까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고 상장까지 완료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추후 2022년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움직일지도 로드맵을 통해 볼 수가 있는데요. 로드맵에 명시된 프로젝트를 하나하나 달성해 왔고 개발진 또한 신뢰가 가기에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기대가 됩니다. 스테픈코인은 최근 비트코인의 영향으로 하락하다가 현재는 1,800원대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로 비트코인 시세가 떨어지다 보니까 알트코인들도 딱히 맥을 못 추고 연신 파란불인 요즘 코인장인데요. 업비트, 빗썸에 연달아 상장하면서 프로젝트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모습이고 특히 업비트 원화 직상장은 근본 코인만 상장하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확률이 높습니다. 이상 스테픈코인에 대해 알아봤고요. 최근 지속되는 공포의 하락장과 루나 또한 상폐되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하루빨리 상승장이 찾아와 모두가 웃을 수 있게 되었으면 하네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